유월 이십이일 주간증시 일정입니다. 자, 이스라엘과 이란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지 않는 상황에서 국내 증시는 반도체 종목들의 악재가 추가로 발생을 했습니다. 아, 미국 정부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중국 공장에 미국산 반도체 장비에 대한 어, 규제를 시행하겠다. 그리고 이 반도체 규제가 점차 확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중국 공장에서의 이 생산 비중이 낮지 않은 상황이고, 여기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중국 매출 비중이 삼십 퍼센트, SK하이닉스도 중국 비출이 높단 말이죠. 여기에 우리나라가 결국 가장 반도체를 많이 수-, 어, 수출하는 국가 중에 하나가 중국이기 때문에 점점, 점진적으로 이 규제가 확산될 경우에는, 어, 시장에서는 반도체 종목들의 추가적인, 네, 좀, 어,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크자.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국내 증시가 지수상으로 십이 퍼센트 대선 이후에 올랐을 때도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밖에 오르지 못했어요. 그런데 또 삼성전자가, 어, 단기적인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전체적인 지수의 발목을 잡을 가능성도 굉장히, 아, 높다는 점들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미국과 중국의 이런, 어, 관세 전쟁이 일단 표면적으로는 합의되었지만은 여전히 계속 분쟁 중이라는 것도 사실 악재가 좀 더 확대될 수 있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나마 우리가 좀 해소될 수 있는 점은 이미 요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올해 일월부터, 일월부터 나왔던 내용이죠. 그래서, 어, 지금 우리 더 이상 중국에 우리나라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공장을 짓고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리고 미국 쪽에 공장을 많이 짓기 때문에, 아, 충분히 그런 캐파를 옮겨갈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완화될 수 있는 재료라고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뭐 지정학적 리스크, 뭐 이란, 이스라엘, 러시아, 우크라이나, 어, 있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국내 증시는, 어, 좀 좋은 모멘텀에 많이 작용을 하고 있어요. 특히, 어, 삼 년 육 개월 만에 삼천 포인트를 돌파한 이 코스피의 대통령실이 더 좋은 성과로 보답하겠다라고 이야기를 나왔고, 그리고 십구일 날 추경안이 확정적으로 발표가 되었고, 여기 아직 상법 개정이 남아 있습니다. 제이피 모건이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거는, 어, 상법 개정하면 코스피가 삼천이백 간다. 왜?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한국이 피비알이 일이 안 돼요. 여러분들 피비알이 뭡니까? 기업의 그냥 어떻게 보면 표면적인 이 자산 가치인데, 네, 근데 기업을 딱 청산했을 때 그 가치보다 지금 낮다는 겁니다. 어, 굉장히 저평가, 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주가 대비 순자산 비율 자체가 너무 낮은 상황에서 상법 개정을 통해서 어느 정도, 어, 이익 잉여금이라고 그러죠. 우리 흔히 말하는 유보금을 좀 자사주 매입이라든가 주주 환원 정책에, 어, 포함하고, 그리고 특히 상법 개정 같은 경우가 이번에 굉장히 강하게 드라이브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특히 주주의 이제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자기의 그 권리를 방어하기 위해서, 대주주 이런 이 권리를 방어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네, 어, 지분 매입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 뭐 적대적 엠앤에이 이런 거 안 나갈 거면은 빨리 상법 개정, 어, 할, 했을 때 지분 매입해가지고 너희들 빨리 입지 강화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 사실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은 뭐 교환 뭐 전, 뭐 이제 뭐 대-, 기업들끼리 뭐 교환사채 발행하고 기업들끼리 뭐 순환 출자 해가지고 뭐 지분 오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뭐 삼성 뭐 집 삼성전자를 어 지배하는 구조가 생기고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나라에만 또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 개정을 하게 된다면은 좀 더 나아가서는, 어, 엠에스시아이 뭐 선진국 지수까지 편입까지 상법 개정을 통해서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저는 충분히, 어, 전체적으로 모멘텀을 봤을 때는 증시의 상승 하-, 압력이 더 크지 않나. 그래서 누르는 힘보다는 여전히 투자자들의 상승 압력이 더 크다는 점들을 본다면은, 어, 좋게 분위기 이어나가면서 추경 이후에 상법 개정까지 분위기 좀 이어나가면은, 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히려 조정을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조정 나오면 산다, 조정 나오면 산다. 근데 실질적으로 <laughs> 조정은 안 나오고 있죠. 뭐 사실 저도 뭐 조정을 좀 기다리고 있긴 한데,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사고 싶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에버리징, 분할매수 해가지고 대응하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저는 이번 정부가 뭐 굉장히 만족스러운 점은 뭐냐면은 이 주식시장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네, 워딩이 나온다는 거죠. 어, 이때까지 제가 정권을 보면서 십 년 좀 넘게 했지만은 주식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긍정적으로 강하게 워딩을 하는 정권이 없었습니다. 물론 정권 초기이긴 하지만은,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좀 주식시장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번 정권의, 어, 또 다른 장점은 부동산에 대해서 언급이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 맞죠? 맨날 그 전에 정권 부동산 잡겠다, 그 전 정권 또 부동산 잡겠다 해가지고 부동산 가격만 올렸지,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오히려 언급을 안 하는 게 시장에 대해서 자유롭게 시장 가치가 형성되는 거를 좀, 어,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어, 천천히 집값 오르고 있긴 한데 일단은 주식시장에 조금 더 많은 언급이 나온다는 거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우리나라도 진짜 다른 나라 특히 미국처럼 여러분들 맨날 그 어르신들 막 고령화 나이 먹어가지고 돈 없다고 하지 말고 계속 배당, 배당 받고 있으면 되잖아요. 네, 배당 금액으로 우리나라 노인들, 네, 충분히 복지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처럼 뭐 펀드도 좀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하고 우리나라 주식시장 계속 우상향 때려버리면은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어, 주식시장의 활성화는 결국 어, 중장기적으로는 많은 이런 문제점, 국가의 문제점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다. 그 대신에 말도 안 되는 이런 기업들에 대한 규제는 정말 좀 강하게 해야 될 것 같고, 이번 상법 개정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지금, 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어, 자사주 의무 소각이 약간 흔들리고 있는 내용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단은 아직 뭐 확정적이지 않겠지만은, 어, 이 상법 개정이 약간 미뤄지고 있, 있는 이유가 기업들이랑 협업이 좀 잘 안 되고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상법 개정안에서 일단 빠졌다. 어, 자사주 소각 의무화 빠졌습니다. 빠졌기 때문에 이거를 좀 어떻게 할 건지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저는 분명히 포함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만약 이게 또 포함이 안 되면은 이때까지 올랐던 뭐 지주사들 관련 종목들 많이 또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자사주 소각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가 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정부가 이번에는 약속을 꼭 지켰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네, 이번 주 강세 종목들 뭐 인공지능, 어, 특히 네이버, 카카오 뭐 엄청나게 강세가 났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어, 특히 제가 네이버에 대해서는 정말 예전부터 어, 우리나라에서 그나마 해외 쪽으로 아이티 기업을 좀 수출할 수 있는 기업들은 네이버밖에 없다 계속 강조드렸는데 많이 오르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그 네이버가 아, 그 SK하이닉스 따라잡는다 해가지고 욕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가격은 따라잡았잖아요. <laughs> 물론 시총은 아직 많이 차이가 나지만은, 그래서 어, 네이버가 이렇게 아이티 기업들이 많이 올라가는 거는 국내 시장에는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 테마주도 뭐 서클의 강세가 또 이번 주까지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고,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특히, 특히 이제 어, 결제 플랫폼 쪽으로 또 테마가 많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결제 플랫폼, 양자암호 이런 식으로 어, 되고 있는데, 오히려 지역화폐가 지난주 금요일날 재료가 약간 소멸하면서 조정이 나왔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조금 더 갈 가능성이 크다. 다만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도 많이 남았어요. 제도화를 하고 여기에 법제화를 하고 사람들한테 실제로 이런 것들을 뭐 소개하고 우리가 시장이 형성되려면은 많이 남았기 때문에 테마주로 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어 그냥 저는 제가 이거 시황에서도 말씀드렸을 때 십구일 날 지역화폐가 결정되면은 관련주 조정 나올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그때 들어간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 정말 반대로 하시는 분들이 계속 많은데 뭐 잘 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전 해제 관련된 이슈도 지금 사실 고리 일 호기가 여러분들 확정난 게 아니에요. 이제 승인 안건을 이제 상정할 예정이고 여기서 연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원전 자체를 계속적으로 더 연, 연장하는 국가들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해제하는데 어, 알아보니까 <laughs> 최소 십 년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최소 십 년 그 구간을 다시 복원시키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거 또 쉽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다. 왜냐면 특히 우리나라가 뭡니까 여러분들, 총선이랑 대선이 이제 이 년, 이 년 사이로 어, 끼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이게 정권이 뭐 하다가 중간에 엎어지고 하다가 또 새로 하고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국가 단위로 에스오지 사업 막 십 년짜리 이십 년짜리 사업을 안 하고 있어요. 맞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어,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결국 이십일일, 그, 이십육일 날 결정을 확인하고 뭐 대응하셔도 늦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뭐 특징주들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결제 관련 테마주들이 많이 올랐죠. 신세계, 엘지 씨엔에스, 롯데 관련, 뭐 카카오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랐는데, 실제로 보시면은 온 오프라인 간편결제 주 이용률 만족도가 네이버페이, 삼성페이, 카카오페이입니다. 제가 삼성페이 관련 테마주도 하나 올려드리는 거 기억하시죠?
네, 유튜브에 있습니다. 이거 좀, 어, 요새 분위기 너무 좋은데, 요거 때문에 제가 삼성페이 관련 좀 올려드린 거고, 우리 카카오 관련해서 저희가 더즌 계속적으로 우리가 한 네 번 넘게 먹고 있는데 또 먹을 수 있을지, 어, 월요일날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개별적인 종목들은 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공지능 관련 테마주 이번에 네이버가 거의 뭐 이십 퍼센트대 넘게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오보젠, 알체라, 비큐 이런 종목들 많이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알체라 같은 경우에는 스노우에 이제, 어, 투자를 했다가 원래 개박살이 났다가 이제 올라갔는데, 사실 아시겠지만 이런 종목들 뭐 전부 다 그냥 테마주입니다. 적당히 올랐을 때 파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종목이, 예, 바이오포트. <laughs> 아, 미국에서 이렇게 식품이 열풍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계속 이제 제이의 삼양 그 불닭볶음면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요거 코스트코에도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해요. 네, 아무튼 저런 거, 이런 것들도 좀 제가 잘 찾아야 되는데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첫날부터 부담스럽습니다. 네, 가전제품에 들어간 철강에 오십 퍼센트 관세가 들어가, 부과가 되는데, 아니, 가전제품에 철강이 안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모든 가전제품에 다 철강이 들어가는데 가전제품 가격이 오를 수 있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대신별로 리-, 리츠 종목, 리츠 종목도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그리고 유엔아이가 공모 청약을 진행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가전 미국의 지금 시장 점유율 삼성, 에스케이, 엘지인데 굉장히 좀 많이 타격이 나올 수 있다는 점들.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이번 주 또 다음 주에 관세 협상하거든요. 관세 협상이 진짜 중요합니다. 칠월 달에는. 칠월 달에 제가 보는 빅데이, 빅 이슈 두 개는 코로나랑 관세 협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네, 파월 연준의장이 이제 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상원 하원에 출석해서 통화정책 보고하는데, 보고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맨날 똑같은 말 반복하잖아요. 데이터 확인하겠다, 여전히 신중하다, 어, 언저, 인플레이션 무섭다, 계속 이런 내용이 하고 똑같은 말을 이 년 동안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긋지긋해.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그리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퀀텀코리아 이천이십오 년을 개최합니다. 양자암호 관련 테마주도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 그리고 케이비 스펙주들, 어, 공모 청약 나온다는 점들. 아, 많은 분들이 스펙주 뭐 청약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는데, 여러분들 스펙주는 네, 그냥 기업 인수하면 대박. 인수 못해도 뭐 이천 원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이 년 정도 내가 버틸 수 있다 그러면은 그냥 짧, 짧게 돈 넣어두는 거고, 그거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왜 안 오르나요? 왜 합병 안 하나요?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스펙주들은 그래서 이 년 볼 거 아니면 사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이슈 없이, 네, 엠에스시아이 연내 시장 리뷰가 나오는데, 뭐, 어, 서-, 선진지수는 평, 어, 들어가기 많이 힘들겠다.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들어가, 우리는 아마 이머징 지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니콜 솔루션이 공모 청약을 합니다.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서비스 업체, 네, 공모 청약을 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제일 큰, 뭐 일정은 많은데 우리가 뭐 크게 신경 써야 될 일정은 많이 없는 것 같고, 그나마 이제 뭐 미국 국내 총생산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은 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전 고리 일 호 해체 승인 안건이 상장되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국가별 영구 정지된 원전수가 굉장히 많은데 이거 다 해체를 할 거냐 재가동할 거냐가 국가별로도 여전히 계속 고민이라고 합니다. 이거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상무부의 개인소득 소비 지출이 발표된다. 요새 이렇게 매크로 지표가 그렇게 영향을 주지 않아요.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어, 트위터 한 줄이 더 많이, X죠. 더 많이 어, 시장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어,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드디어 시즌 쓰리가 공개된다. 아무리 욕을 많이 먹어도 무조건 첫날에 초대박 날 건데 어, 초대박 나는 순간 바로 주가 오르는 순간 매도 버튼 손에 올라가셔야 된다는 점들 추정 매수 하지 마시고요. 자, 이 정도 내용이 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도 좋았고 전 다음 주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남은 주말, 일요일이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주말 잘 보내시면서 월요일 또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